검사장님, 지금 대구지검에는 반부패 수사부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인지수사 특수수사하는 부서이죠?
예, 예.
네, 인지수사 특수수사가 거악을 척결하는 중요한 업무를 하는데 반해서 아시다시피 최근에 여러 가지 사건의 불미스러운 일들에 연루가 돼서 특수수사에 대한 어떤 무용론이나 여러 가지 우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검찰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좀 제대로 수사를 이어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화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라임 사건 관련해서 김봉현 스타 모빌리티 회장이 폭로를 했는데 현직 검사에게 로비를 했다, 돈을 주었다, 향응을 제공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현직 검사가 라임 사건 수사 담당 검사로 발령이 또 났다는 얘기까지 매우 충격적입니다. 이 김봉현이라는 사람이, 그 김봉현 회장이 그 언론사에게 제보한 자필 진술서 내용들을 몇 가지 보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이 진술서의 취지는 이겁니다. 라임 사건의 김봉현 회장이 161억 원 횡령 혐의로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었는데, 조사받는 도중에 청와대 혹은 정치인, 청와대 수석급 정도 되는 사람에게 뇌물을 제공했다라는 걸 불어라, 이렇게 협박 회유를 당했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이 어마어마합니다. 2019년 7월경에 A 변호사, 이 사람은 그 검사 출신 변호사인데 검사 특수통 검사라고, 특수통 출신 변호사입니다. 이 사람에게 수임료 1억 원을 주고 선임했는데, 구두로 선임했는데, 그 이후에 그 검사와 그 변호사와 검사 3명에게 술접대를 했다는 것입니다. 청담동 소재 룸살롱에서 1,000만 원 상당 술접대를 했고, 그때 접대를 받았던 검사 한 명이 얼마 후에 라임 수사팀에 합류했다. 그런데 그 검사는 윤석열 사단에 속하는 검사다 라고 매우 충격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주시죠. 그리고 2020년 5월 말 남부지검에서 그 조사를 받으러 갔더니 그 <clears throat> 본인이 전에 술접대 자리에서 만났던 그 검사가 수사 책임자였다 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부지검 라임 사건 책임자와 얘기 끝났다. 이건 A 변호사가 하는 것인데, 여당 정치인들과 청와대 강기정 수석 잡아주면 윤석열 보고 후 조사 끝나고 보석으로 재판받게 해주겠다. 이런 회유를 합니다. 당시 협조하지 않으면 본인 사건 공소금액 엄청 키워서 구형 20년, 30년 준다고 협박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고 문제가 지적되는 일들이 지금 여기서 또 벌어지는 것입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검사장 출신 야당 유력 정치인 변호사에게 수억 지급했다. 그래서 라임펀드 판매와 관련된 어떤 로비를 했는데 자기가 검사한테 이 로비했던 거를 얘기했더니 그건 듣지도 않더라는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당 청와대 수석만 타겟해놓고 나머지 야당 정치인 들을 필요 없다. 검찰이 그렇게 수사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전형적인 기획수사이고 표적 수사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A 변호사가 아까 말씀드린 특수통 출신 변호사인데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처음 본인이 검거 당시에 첫 접견 때부터 윤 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강력한 한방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청와대 수석 정도는 잡아야 한다. 그래야 본인, 여기는 그 김봉현 회장을 말하는 것이죠. 본인이 살 수 있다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서울 남부지검 얘기하는 거겠죠. 합수단을 여당에서 해체해버려서 육부가 합수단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런데 육부 부장부터 이른바 윤석열 키즈라고 하는 사람이고 이번 라임 사건에 윤 총장 운명이 걸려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네가 살려면 꼭 청와대 강기석 수석 정도는 잡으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불과 얼마 전에 그 채널A 사건에서도 이런 유사한 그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이런 게 특수부 수사의 어떤 그 부끄러운 민낯을 보여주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 있던가요? 네. 자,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펀드 사기, 이 사건이 원래 펀드 사기였습니다. 그 수사로 가다가 갑자기 정치인에 대한 뇌물 사건으로 흘러가는 듯 하더니 오늘 폭로로 인해서 검찰의 비리 사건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었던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또 반복돼서 나온 것 아닌가, 본 의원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사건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대표적인 사건 몇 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소위 말해 특수부가 조작을 했다, 사건 표적 수사를 했다라고 의심받고 있는 사건들인데, 잘 아시는 한명숙 총리 사건, 이 부분도 최근에 폭로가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 시사직격에서 방송했던 신계륜 의원 사건, 청와대 어떤 리스트가 있었다, 그런 것이고, 본 의원이 얼마 전 법무부 국감에서 얘기했던 김해시장 사건, 이 사건은 부산지검에서 있었던 사건인데 아예 수사 보고서 자체를 먼저 만들어 놓고 진술을 거기다 끼워 맞춘 증거가 나왔습니다. 특수부 수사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이번 라임 사건도 역시 그 특수부 수사의 문제점, 조작 사건이나 표적 수사를 한 것에 리스트를 하나 더 올리는 게 아닐까, 본 의원은 그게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특수부 수사가 특정 표적 수사나 끼워 맞추기 수사를 하는, 혹은 기우제식 수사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하는 몇 가지 공식들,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사건들의 공통점을 한번 제가 읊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횡령 수사를 하다가 뇌물죄 수사로 갑니다. 특히 정치권의 뇌물 수사로 넘어갑니다. 이때 횡령 금액을 줄여주거나 구형량을 낮게 해준다는 옵션은 같이 들어가죠. 두 번째가 그렇게 되면 횡령 수사 중단하고 뇌물 수사에 집중합니다. 그때부터 뇌물 수사만 온통합니다. 이 사건 역시 김봉현 회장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사건은 총 10번 정도밖에 안 했고 일주일에 3번씩 불렀는데 거의 다 청와대 수석에 대한 뇌물 사건 수사만 했다. 그런 질문만 했다는 것이죠. 게다가 야당 정치인 얘기했더니 그건 듣지도 않는답니다. 그리고 검찰에 그 뇌물을 제공했던 얘기를 해도 그것도 듣지도 않는답니다. 오로지 청와대 수사만 했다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피의자를 많이 불러놓습니다. 막 계속 부릅니다. 계속 불러서 진술을 하게 하고, 근데 진술을 자기가 정해놓은 대로, 검찰이 정해놓은 대로 진술을 하게 만들고, 틀리면 계속 바꾸게 하고 설명해주고, 짜여진 수사를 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가 회유와 협박을 합니다. 이 사건에서도 보석을 회유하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윤 총장에게 보석을 자기가 권유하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다섯 번째가 언론 보도, 언론에 흘리기를 합니다. 이 사건 역시 처음에 그 라임 사건 수사하는 것 같더니 갑자기 강기정 수석에게 5천만 원 지급했다, 이렇게 언론에 흘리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폭로로 멈춰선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검사가 원하는 진술 외에는 다른 거 전혀 듣지 않습니다. 이런 걸 보면 검찰이 지금 수사를 통해서 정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심히 우려됩니다. 이거 매우 심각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 역시 검찰개혁에 같이 동참을 해야 된다. 더 이상 검찰개혁 회피하지 말고 검찰개혁에 동참해 주기 바랍니다. 특히 말씀드린 것처럼 대구지검장이 그 특수부 수사 지금 대구지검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수부 수사가 정말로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다시 한번 돌아가시면 꼼꼼하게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 유념해서 업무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